Hello. 님들 큰일 났어요. 포이펫에 왔는데 저 여기 아직 새해 분위기라서 저 지금 해, 타일랜드로 가야 되는데 물 맞았어. 아무래도 가방 다 젖은 것 같아. 어떡하냐? 이거 어떡하냐? 일단 가방 두 개 둘 다 방수 패드를 방수팩 씌웠어요. 아, 이거 가늠이 안 되네. 안에 어떻게 됐을지 컴퓨터가 걱정이다. 시엠립에서 포이펫까지 한 십팔 달러를 주고 차를 타고 왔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한 명은 십 달러, 한 명은 이십오 달러를 내고 왔다는 거예요. 그건 평균값이지. 해외에서는 아니지. Happy New Year! Happy New Year! 지금 분위기가 이래요. 저 지금 태국 가야 되는데 아까 젖은 거 옷만 말리고 바로 지금 나와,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또 당했어. 얼굴 이러면 다 물 맞을 것 같은데 이제. 지금 이런 축제를, 송크란 축제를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태국도 하고 있다고 해서 또 또 또 또 <laughs> Happy New Year! 태국도 하고 있다고 해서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 분풀이하러 가겠습니다. 일단 태국으로 갈게요. 이 가루 뿌리는 거를, 가루랑 물 뿌리는 거를 제가 첫날에 오, 오고 벌써 오 일째 매, 맨날 이러고 있어. 재밌는 것 같아요. 오, please. <laughs> Happy New Year. 오 일째 전 국민이 이러고 있으니까 up되긴 해. 아, 제가 그 앙코르와트 투어 때 툭툭 기사님께 오십 달러만 안 들었어도 여기서 하루 묵으면서 할 수 있었는데 오십 달러는 정가가 아니랍니다. 나 몰랐어요. Happy New 아, 방콕 가면 다 뒤졌다. 내가 돈이 없어서 참는다. 아니다, 여기 카지노 많은 도시인데 돈이 없으면 돈을 만들어봐? 저기 불났네. 어우, 세게 났나 보네. 제가 육로국경을 제 혼자 넘어본 게 없어요. 그런 적이. 캄보디아 올 때도 어, 버스 회사에서 다 해줬고, 지금 처음 해보는데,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긴장되네. 딱 봐도 저희가 국경인 것 같아. 여기 보이펫에서 저기를 넘어가면 아란이라는 태국의 도시입니다. 어떤 친절한 태국 가족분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쉽게 넘어왔어요. 다시 오는데 하나 어려웠던 게, 호텔 예약을 안 했는데 태국에 호텔 예약한, 예약한 호텔을 써라. 그래서 못 쓰고 있으니까 심사관님께서 엄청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싱글싱글 웃었어. 내가 이김. 아저씨께서 방콕 가는 버스도 이제 잡아주셨는데 천바트라고 하시는 거야. 천바트면은 한 사만 원? 그래서 드렸는데 <laughs> 또 드렸는데 그 누-, 저, 제가 분명히 봤던 게 이백, 이백오십 바트짜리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아저씨한테 제가 이백오십 바트짜리 버스를 봤어요. 그, 그걸 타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거짓말 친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, 근데 그게 지금 없다. 새해라서 오 일 동안 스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물론 아저씨가 거짓말 안 하신 거라고 믿고 있긴 한데, 아, 방콕 머네. 한 세 시간? 출발한 지 한 두 시간 반 됐는데 또 휴게소 왔어요. 오늘 아침에 세 시간, 지금 또 세 시간. 기름 넣고 있어. 일로와. 아, 순하다. 제가 여기 이거, 이거 들고 다니는 이유가 하노이에서 작년에 놀러 갔을 때 걔한테 물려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건데, 어휴 순하다. 아유.
하루에 삼만 원. 개금. 지나다니면은 호텔 찾으려고 지나다니면은 물 맞을까봐 그 차에서 내린 데서 일단 바로 앞에 있는 걸로 들어왔어요. 가격이 싸다고 하길래. 그리고 수영복 갈아입었어. 같이 차 타고 왔던 친구가 같이 가자고 해서 지금 가겠습니다. 다 뒤졌다. 나한테 물 안 뿌려줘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Hello. 온다. <laughs> 손, 손가락질해, 손가락질. 어허. 온다, 온다, 온다. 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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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I will revenge you. Where's my gun? <laughs> 아, 잠깐만. You see? Shall we buy some gun? Shall we buy some water gun? <laughs> Yeah, there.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. 졌어. 진 것 같아. 맨정신으로 싸울 수 없지. 오케이, thank you. Thank you. 다 뒤졌다. 진짜 다 뒤졌다. <laughs> 아, 다 뒤졌다.
So Arjun also has this. मैंने बोला ये ले।
요!
I'm just kidding.
아, 너무 재밌어. 스물아홉 살인데.
어, 방금 모르고 사람 귀에 맞췄는데 그 사람이 웃어넘겼어. 어, 죄송해라. 내가 이겼죠? 어, 차가워. 그래, 찬물이 나. 따뜻한 물은 찝찝해. 야! 물 없어. 물 없나 어디? 빠빠빠빠빠빠빠빠.
មែនទេអញ្ចឹងឡាវ
저도 못 놀겠어요. 너무 피곤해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축제를 열흘 동안 하루 종일 태국, 타일랜드, 아 다시 뭐라는 거야? 태국, 캄보디아, 뭐 인도, 뭐 그런 식으로. 아, 진짜 재밌네. 이런 축제 있는지 몰랐어가지고 다행히 캄보디아 친구들 만나서 재밌게 놀았습니다. 내일은 편집만 하는 날.